와, 냉채족 한양족발 최고다. 다 먹어볼까?
아니, 맛보고.
아, 나 코가 이게 칼칼하게 이게 참 좋더라고.
K
음. 이 집에 이게 이 집에 맛있는 게 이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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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참 맛있더라고. 이게 양념이 참 좋고 고기도 쫄깃쫄깃하게 탱글탱글하게. 요거도 맛있고. 요거 여기 없으면 안 된다. 칼칼할 때 이걸 막 먹어줘야지. 아,
엄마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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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엄마다.
야, 맛있겠다.
엄마다, 엄마다, 엄마다.
한번 비벼가지고 이렇게.
엄마다, 엄마다, 엄마다.
음.
엄마다, 엄마다.